할매집 와서.
맛있나? 흘리겠다, 수호야.
이수호가 뭐 잘났다고 뭐 몇백 뭐 뷰가 나오고 가더라. 뭐 구독자가 어디서 생기는 건 있대?
아,
누가 보는 거?
외국 사람.
뭐 한다고 해.
맛있나?
슬쩍슬쩍 본다 그래. 슬쩍슬쩍. 슬쩍슬쩍. 이거는 수호 쓰면 예쁘겠는데? 사람이. 이 수호 쓰면 예쁘겠어. 이었으면. 삽이 썼다, 삽이. 저래도 저 어디 갔다 왔다는 거 기억 안 한대, 아주 크다.